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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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준서가 차, 준서가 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태연이도.
태연아 올라가. 한결이, 한결이 봐. 높게 한결이. 길게 한결이, 길게, 길게 한결이. 때려.
그렇지. 진행해.
오케이.
오.
바람이 없는 것 같은데? 퍽퍽 소리가 나.
소리쳐, 민서.
사람, 사람. 태연아 올라가, 올라가. 절로 올라가 그냥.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공격해.
안 돼.
오케이.
앞으로 가, 앞으로.
드로잉이야, 드로잉. 준서야, 볼 봐야지.
볼 보고 앞으로 가, 얘들아, 앞으로 가.
하진아, 하진아, 올라가, 올라가. 하진 올라가, 올라가. 하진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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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하진 올라가.
밀어줘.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한결이 봐라. 아, 좋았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았어. 잘했어.
야, 앞에 봐, 몰아. 나오지 마. 나와, 나와. 준서, 제껴, 들어가.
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하진이 붙어.
그렇지. 차야 돼.
공 봐, 집중해, 공.
끌지 마, 준서 거기서 끌지 마.
괜찮아.
오.
잡아.
그렇지.
와!
준서가 멀리 차, 멀리.
화이팅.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붙어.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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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어.
어, 파울, 파울, 그렇지, 파울. 와, 좋은 자리다.
천천히 해. 준수야, 준수야, 차.
바람이 없어서 안 날아가요.
그러니까 공이 별로 안 좋은데.
기다려, 너 민서야 기다려.
직접 슈팅해야, 직접.
민서야.
직접이야, 차, 직접.
한결아, 나오는 볼 주워 먹어.
오, 아.
꼬링, 꼬링. 꼬링이에요. 꼬링이에요.
어!
골이야? 오.
바닥으로 쳤어, 바닥으로. 어, 구멍 났어, 저기.
어, 어.
Referee가 이렇게.
어, 정확, 정확한데요.
Nice, nice. 준서야, 너 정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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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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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사람 봐, 사람.
아, 차라리 그냥 나는 조금 더 넣는 게 나아요.
오우.
어.
민, 준서야 올라가. 민서이가 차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앞으로 가, 민성아 앞으로 올라가. 민성아 앞으로 올라가. 좀 더 올라가. 앞에 봐, 공 봐, 공.
그렇지.
넣었다, 넣었다.
가자, 슛!
아.
오! 야, 멋있다.
야, 이거.
야, 씨. 미쳤다.
야, 좋았어, 좋았어. 이거 좋았어.
야, 집중해, 집중.
볼 봐, 볼 봐.
집중해, 집중. 앞에 봐, 앞에. 붙어. 앞으로 붙어.
그렇지.
잘했어. 앞에 붙어, 붙어.
앞에 봐, 이제 준서야, 공 봐, 공 봐.
붙어, 붙어.
공 봐.
오우.
어, 나이스.
붙어, 공 붙어.
오.
오!
민성, 차 걷어내. 걷어.
걷어내.
오케이.
자, 이 경기, 이
앞으로, 앞으로!
한결이, 한결이, 펜.
경기 일 학년 구로주니어 프리즘 일 구장, 이 구장 구로주니어 A 아이런, 삼 구장 구로주니어 프리즘
붙어. 민성아, 앞으로. 차, 뻥.
녹색, 자, 선수 대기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내줘야지, 앞에.
천천히, 천천히. 붙어.
때려라, 때려.
아.
잘했어.
오케이. 준서야, 그렇다 내줘, 안으로. 좋았어. 볼 봐.
앞으로 들어가, 앞으로, 앞으로. 민정, 앞에 공 봐, 공 봐. 너무 갔어.
한결이, 한결이, 한결이. 아.
아, 아깝다.
나이스.
아.
아.
다시,
압박해, 나오지 마, 나오지
계속 압박, 계속
다시, 다시.
마, 나오지
압박.
공봐, 공봐, 공봐.
마, 앞에.
압박, 압박, 압박.
한결아, 공을 봐, 공을. 딴 데 보지 말고 공을 봐, 공을.
성민아, 잘하는 거 해.
붙어, 붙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맞아, 우리 볼이야.
기다려, 하자, 천천히, 기다려, 하지 마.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으로 가, 주, 주, 주.
공 봐, 공 봐.
다시 줘, 하진이, 하진이 줘, 내줘.
붙어, 준서 뛰어.
아, 안 뺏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려와야 돼, 한 칸.
한 칸 내려와, 내려와.
공 봐, 공. 한결아, 공.
걷어내. 붙어.
오.
그렇지. 정확히.
볼 봐, 볼. 볼 봐, 볼. 사람 붙어.
어이. 나가, 나가, 나가. 끌고 가라.
나가, 앞으로 차, 앞으로. 위협중에 걷어내. 걷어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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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오.
걷어내. 걷어내. 걷어, 뻥.
아, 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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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빨라. 아이고.
그렇지. 때려, 때려.
때려.
아, 저 자리가 하진이야.
붙어, 붙어. 진성이 걷어내, 걷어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불편해? 준수야, 너 이따가 신발 바꿔. 너무 미끄럽다. 가서 올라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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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눌러.
저, 저, 저런 거, 저런 거 하면 안 돼. 저런 건 상대팀 해줘야 돼요. 그리고 민성이가, 민성이가 나가. 그리고
뻥! 앞으로!
그렇지. 끌고 와, 끌고 와.
뛰어, 뛰어, 뛰어! 하지마!
그렇지, 그렇지.
붙어!
그렇지, 그렇지.
킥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가만히 천천히! 하지마, 하지마! 천천히, 천천히! 하지마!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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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그렇지, 그렇지.
붙어!
오.
오.
좋네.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아, 그렇지.
민서 꽝!
한개 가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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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서.
하지네!
아,
오, 나이스.
아.
오.
야, 팀 킬이야. 하지마, 팀 킬.
잘했어, 최하진.
세 번에 먹었어.
어.
민성이가 차고 준서가 주고 하진이가.
다 오네요.
한 명만
아, 우리가, 우리가.
다 왔구나.
아, 근데 애들이 지난번보다 더 잘해진 것 같아요.
약간 여유가 있어요.
네.
붙어! 붙어, 붙어!
때려라. 코너킥.
민성아, 너 붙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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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아!
끌고 와, 끌고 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민구 화이팅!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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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이 씨.
끝났다.
전반 끝!
와.